네, 오늘 거래된 주요 농산물 경매 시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전체 반입 물량 보시죠. 과일 1,306톤, 과일과자 615톤, 일반 채소 5,349톤 반입됐습니다. 총 7,271톤 들어왔고요. 어제 들어왔던 물량과 비교했을 때는 한 182톤 정도 더 많이 들어온 상황입니다. 고구마입니다. 109.8톤 들어왔네요. 어제는 123.7톤 반입이 됐었고요. 어제보다 물량은 줄었습니다. 13.86톤 더 적게 들어왔습니다. 호박고구마 10kg 특품 기준 평균가 38,517원, 최고가 43,000원, 최저가는 37,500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오늘 평균가 38,000원대인데요. 어제만 해도 35,000원대였습니다. 어제보다 올랐죠? 3,368원 더 오른 평균가가 되겠습니다. 네, 호박고구마 최근 일주일 동안의 평균가 흐름을 보면 하루 만에 하락했다 올랐다 이런 모습을 좀 반복을 했는데요. 오늘 가격을 보시면 다시 어제보단 올라주면서 38,517원을 기록했습니다. 네, 계속해서 깻잎도 보겠습니다. 31.97톤, 한 32톤 정도 들어왔네요. 어제는 34톤 정도 반입이 됐었고요. 어제보다 물량 2.1톤 정도 줄었습니다. 네, 깻잎 백속 상품 기준 평균가 21,073원입니다. 최고가 28,000원, 최저가는 17,500원을 기록했고요. 어제 19,859원, 오늘은 21,000원까지 상승 흐름 나타냈습니다. 어제보다 1,214원 더 오른 평균가를 기록했네요. 자, 최근 일주일 동안의 평균가 흐름 계속해서 살펴보면 11월 16일 18,922원이었습니다. 이 기간 중 가장 낮은 가격이었고요. 이 가격 계속해서 좀 상승 흐름 나타내면서 19일 때는 22,000원대 시세를 또 기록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는 다시 좀 빠지는 모습을 보였고요. 그래도 어제 이후로는 다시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네요. 21,073원을 기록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김장 성수품 내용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품목부터 보시죠. 네, 바로 배추입니다. 1,084톤 반입이 됐습니다. 어제는 1,102톤 들어왔었고요. 어제보다 물량은 한 18.12톤 적게 반입됐습니다. 절임 배추 20kg 상품 기준 평균가 30,386원입니다. 최고가 33,000원, 최저가는 28,000원을 기록했고요. 어제 29,517원, 오늘 조금 더 올랐네요. 30,386원이 되겠습니다. 어제보다 869원 더 오른 가격이 되겠네요. 최근 일주일 동안의 평균가 흐름 그렇게 큰 변동은 없었습니다. 11월 20일 29,271원, 이 기간 중 가장 낮은 가격이었다가 그래도 그 위에 소폭 오름세 나타내면서 오늘은 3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30,386원을 기록했네요. 네, 지난해 30일과 올해 30일 평균가 계속해서 비교해 보겠습니다. 점선이 지난해 그래프고 실선이 올해 그래프인데요. 지금 절임 배추며 뭐며 김장 성수품들 가격이 비싸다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역시나 시세도 이 기간 중 마찬가지입니다. 지난해보다 올해 시세 높게 형성되고 있고요. 오늘 가격도 보시면 30,386원, 지난해보다 계속해서 높은 시세 유지하고 있습니다.
산지별로도 보겠습니다. 절임 배추 전남 해남군이 30,385원에 거래됐습니다. 자, 계속해서 파도 보시죠. 335.4톤 들어왔네요. 어제 343톤 들어왔었고 어제보다 물량 7.4톤 정도 줄었습니다. 네, 깐쪽파 10kg 상품 기준 평균가 45,629원입니다. 최고가 52,000원, 최저가는 41,000원에 낙찰이 됐고요. 오늘 평균가 45,000원대, 어제는 41,000원대였네요. 어제보다 가격은 3,802원 정도 더 올랐습니다. 오늘 평균가 45,629원입니다. 자, 이번에는 최근 일주일 동안의 최고가 흐름을 그래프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1월 16일 63,000원이었습니다. 이기간 중 가장 높은 가격이었는데요. 이후에 가격이 뚝 떨어지면서 11월 19일 43,000원까지 시세가 또 하락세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19일부터 22일까지는 계속해서 다시 상승 흐름을 잡고 있고요. 오늘은 52,000원에 거래됐습니다. 네, 지난해 30일과 올해 30일 평균가 그래프로 계속해서 확인해 보시죠. 점선이 지난해 그래프, 실선이 올해 그래프인데요. 지난해와 올해 좀 다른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10월 24일부터 11월 4일까지만 해도 올해 시세가 더 높았는데 이때 좀 올해는 하락하는 흐름이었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같은 경우는 좀 상승하는 흐름 나타내면서 간격이 줄어들었고 상황은 11월 4일 기점으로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이 이후에 11월 11일 때 또다시 올해는 상승 흐름, 지난해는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상황이 다시금 바뀌었고요. 그래서 지금 22일까지 가격을 보시면 오늘 가격 45,629원, 지난해보다 올해 시세가 더 높게 형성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산지별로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깐쪽파 충남 예산군이 37,418원에 거래됐습니다. 네, 충남 아산시는 40,736원에 거래됐네요. 제주시도 보시죠. 37,339원입니다. 네, 산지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산시가 최고가 평균가 모두 높습니다. 최고가 65,000원, 평균가는 40,736원에 거래됐네요. 자, 계속해서 무도 보겠습니다. 316.6톤 들어왔습니다. 어제 187.4톤 기록했었는데 어제보다 물량 좀 더 많이 늘었습니다. 129.2톤 더 증가했네요. 무 20kg 특품 기준 평균가 21,418원, 최고가 21,500원, 최저가는 21,200원을 기록했네요. 자, 오늘 21,418원인데요. 어제보단 올랐네요. 561원 더 상승하면서 평균가 21,418원을 기록했습니다. 자, 최근 일주일 동안의 최고가 흐름 계속 보겠습니다. 11월 18일 22,800원, 이건 좀 가장 높았던 가격이었다가 이후에 2,000원 정도 빠졌습니다. 20일 때는 또 20,800원을 기록을 했었고요. 그 이후에 소폭 다시 올라주면서 오늘 가격 21,500원에 낙찰됐습니다. 네, 지난해와 비교를 해봐야겠죠. 평균가입니다. 점선이 지난해 그래프, 역시나 실선이 올해 그래프가 되겠는데요. 지난해 이맘때쯤 가장 높았던 가격이 11,000원 정도의 시세였습니다. 하지만 올해 보시면 알겠지만 거의 2배 이상 올랐죠. 23,406원인데요. 계속해서 시세 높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 21,418원, 지난해보다 많이 높은 상황입니다.
네, 산지별로 보겠습니다. 무 전남 영암군이 18,898원이고요. 충남 서산시 17,692원에 거래됐습니다. 네, 전북 고창군 18,713원에 거래됐네요. 네, 전체적으로 보도록 하죠. 영암군 최고가 21,600원으로 가장 높았고요. 평균가는 이천시가 가장 높았습니다. 19,317원을 기록했네요. 네, 올해 김장 비용이요. 전통시장 기준으로 했을 때 27만 3,794원이라고 합니다. 뭐 지난해 같은 기간 25만 1,400원보다 한 9% 정도 상승을 한 건데요. 가격 상승의 원인을 봤더니 아까 전에 저희가 경매 시황을 살펴봤지만 배추와 무값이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배추 반찬 같은 주요 채소류의 가격이 모두 상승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특히 배추와 무 같은 경우는 전통시장과 대형마트에서 지금 전년 대비 가격이 50% 이상 상승한 가격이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채소 가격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추입니다. 네, 부추 57톤 정도 반입됐습니다. 어제 들어온 물량도 보시죠. 60.79톤 들어왔었네요. 어제보다 물량 차이 3.7톤 정도 줄었습니다. 네, 부추 500g 상품 기준 평균가 2,666원, 최고가 2,850원, 최저가는 2,550원입니다. 자, 어제보다 가격은 조금 더 올랐네요. 등락가 비교해볼까요? 124원 더 오르면서 평균가 2,666원이 되겠습니다. 최근 일주일 동안의 최고가 흐름을 보면 큰 차이는 없었지만 11월 16일 3,100원이었다가요. 이후에는 소폭 하락하는 모습입니다. 오늘 가격 2,850원을 기록했네요. 산지별로 보겠습니다. 경남 고성군 2,377원에 낙찰됐습니다. 경남 진주시는 2,477원이고요. 네, 경기 이천시 1,805원에 거래됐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동군 최고가 평균가 높네요. 최고가 3,200원, 평균가는 2,582원에 낙찰됐습니다. 네, 계속해서 가락동 농수산물 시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가락동 농수산물 도매시장에 나와 있는 팜캐스터 이경화입니다. 벌써 오늘이 가락동의 마지막 경매가 펼쳐지는 날입니다. 자, 이번 주 계속 좀 날씨가 많이 추웠죠? 이럴 때일수록요, 좀 힘나는 채소를 좀 많이 드셔야 될 텐데요. 힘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제가 들고 있는 이 바로 부추입니다. 자, 힘하면 빼놓을 수 없는 언제나 씩씩한 우리 이대영 경매사님 바로 모셔볼게요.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1대0 아니죠. 2대0입니다.
이대영이어라. <laughs> 네.
예, 그렇습니다.
경매사님, 와, 지금 벌써 지금 방금 경매가 뒤에 시작이 됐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엽채로 지금 경매되고 있습니다.
네, 무슨 뭐뭐 지금 경매하는 거예요?
지금 엽채로 지금 뭐 상추, 뭐 참나물, 얼갈이 뭐 여러 가지 지금 이 엽채로 경매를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방송 시작과 동시에 지금 막 경매가 시작이 됐고요.
예.
우리 부추는 몇 시에 경매죠?
저희가 지금 각 그 가락시장에는 그 경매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10시에 정각에 다 경매가 같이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바짝 이제 경매를 준비하고 있는 우리 부추인데요.
예.
사실 제가 이제 앞서 이야기했듯이 힘하면 이제 부추 아니겠습니까?
따라갈 게 없죠. 따라갈 채소가 없습니다.
네, 그냥 부추만 먹었다면 그냥 힘없던 사람도 그냥 네.
담을 넘게 됩니다.
단뿐이겠습니까?
예.
기력이 쇠한 사람도 정말 부추를 먹고 힘을 낸다고 하는데 경매사님 덕분에요.
예. 예.
우리가 가락동을 통해서 부추가 좋다, 좋다 알려주면서 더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게 아닐까 싶은데 어떨까요?
예. 아, 예, 그렇죠. 뭐 다 제 덕이죠, 뭐.
이경화는.
그렇죠.
네.
저기 뭐, <laughs> 제가, 아니, 저만 이기주의가 있어서 죄송합니다.
네. 부추가 잘 판매되는 건 바로 이대영 경매사님 덕이다, 오로지.
아, 예, 그렇습니다.
예. 뭐 농민이고 뭐 이경화도 필요 없이 오로지 그냥 이대영뿐이다.
예, 반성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분위기 그만큼 어떻게 경매 분위기 잘 살리고 있는 거예요? 어때요? 네.
예, 그렇죠. 지금 경매 분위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산지 교체 시기로 물량이 또 감소된 데다가 또 김장철에 또 메인 채소는 아니지만 그래도 부추를 찾는 부추로 만든 김치가 각광받으면서 소비가 활발하여 이번 주 내내 저 경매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네. 그냥도 아니고 이번 주 내내.
예, 좋았습니다.
네, 좋습니다.
예, 예.
사실 이제 김장 채소들이 이번 주는 좀 많은 사랑을 받았던 주였는데요. 부추가요, 또 이 김장 양념 속으로 들어가잖아요.
예, 예.
네, 그렇다 보니까 많은 사랑을 받았다고 하고요. 하지만 반입량이 좀 줄어들었다고 하는데 오늘 좀 양이 많이 줄어든 거예요?
예, 예. 예, 그렇죠. 오늘 반입 물량이 57톤으로 지난주에 대비해서 12% 정도 감소됐습니다. 지금 하절기 부추의 이천이나 양평 지역은 지금 다 반입되고 있지만 나머지 지역들이 급속하게 물량이 감소되는 그 공백 상태가 있었는데요. 그 공백을 동절기 부추가 아주 완전하게 채우질 못해가지고 감소가 됐습니다.
네.
예, 예.
동절기 부추가 지금 사실 빼꼼히 얼굴을 좀 들이댈 법한 시기인데 불구하고 아직 좀 얼굴조차도 안 보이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네.
그렇죠. 지금 울산 지역이 지금 안 보이고 있고요. 작년에 비해서 지금 고성이나 진주 쪽은 지금 어느 정도 성수출하 작년에 대비해서 물량이 어느 정도 늘었는데요. 반면에 이제 나머지 포항이라든지 경주 태풍 피해를 본 지역들은 아무래도 출하 시기가 좀 늦고 있습니다, 지금.
네, 맞습니다. 자, 말 그대로 지금 뭐 작황 상태에 뭐 영향이 고스란히 있는 것 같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하지만은 양이 줄어들면서 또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게 시세가 아닐까 싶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경매 분위기 이번 주 내내 좋았다고 했는데요.
아, 예.
높은 시세 지금 받아주신 거죠?
아, 그렇죠.
네, 얼마에 거래됐나요?
아, 지금 중상품 기준에서 1,800원에서 2,600원, 최고가가 3,200원까지 경매가 됐습니다.
우와, 3,200원이요?
예. <laughs> 예, 이 시세는 지난주에 대비해서도 높은 가격이고요.
네.
또 지난해 대비해서도 상당히 높은 가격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와, 시세 좋습니다.
예.
사실 올 여름만 해도요, 부추 시세가 좀 많이 안 좋았거든요.
그렇죠. 뭐 500원 이하 단가가 일주일 내내 아니면 3주 동안 내내 이어지는 등 유례가 없는 저단가로 좀 고생을 하셨는데요. 지금 또 이렇게 어느 정도 뭐 지금 다 혜택은 못 보시지만 그래도 가격이 올라서 참 경매 분위기 또 저의 마음도 조금 좀 편안해지고 있습니다.
몇백 원 하던 부추가 뭐 2,000원 후반대까지 지금 가격이 형성되면서 누가 경매를 잘해서?
예. 저요?
네, 알겠습니다. 경매는 잘하지만 겸손함은 조금 없으신 듯한.
예, 제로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laughs> 예.
경매만 잘하면 됩니다. 전반적으로 요 시세가요, 평년 기준으로 봐도 좋은 시세인 거죠?
예, 그렇죠. 작년에 대비해서 한 400, 500원대 좀 높은 가격이고요. 워낙 아까도 좀 물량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회복이 안 되다 보니까 지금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것 같고요. 또 때마침 계속 김장철에는 부추가 많이 그렇게 뭐 소비가 안 됐었는데 지금 최근 들어서 기호가 바뀌면서 부추 소비가 많이 늘어나면서 이 시기에도 소비가 활발히 되면서 가격이 계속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맞습니다. 네, 누구 때문에?
저 때문에.
네, <laughs> 그렇습니다. 자, 부추 품질을 좀 볼게요. 제가 좀 먼저 이렇게 들고 왔는데, 와, 그냥 한눈에 봐도 지금 요 정도 부추가 지금 가락동에 들어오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laughs> 그렇죠, 그렇죠.
자, 한번 보면서 짚어주세요.
예, 그렇죠. 지금 그 동절기 부추 상품성은 상당히 양호한 편이고요.
네.
가장 좋은 평가를 받는 거는 길이는 한 30cm 내외, 30cm 내외를 보이고요. 또 이 뿌리 부분이 청결해야 하고요. 또 잎색은 진녹색을 띠고 대부분 잎 폭이 좀 넓은 거를 각광받습니다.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이 습기, 물기 관리가 잘 되면 좋은 단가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네, 맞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그냥 한눈에 봐도 요 시기의 부추는요, 품질은 아주 양호한 상태로 가락동에 지금 반입이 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경매사님, 전반적으로 이제 서두에도 좀 뭐 작황 부분을 우리가 좀 살짝 짚어봤는데 산지 작황 상태는 좀 어때요?
예, 예. 지금 산지작황 아까도 말씀한 진주나 고성 지역은 그래도 어느 정도 회복을 했는데요. 지금 태풍 피해를 입었던 그 포항이나 경주 쪽에 좀 거기 작황이 아직 지금 초반 물량들이 그렇게 활발하게 지금 많이 출하가 되진 않고 있고요. 울산이라든지 그런 지역도 지금 아직 12월 초로 출하가 또 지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단지 좀 특징이 예전에는 그 서울 출하를 안 했던 그 전라도 지역, 광양이나 광주 지역 물량들이 지금 올해는 처음부터 그래도 얼굴을 많은 양은 아니지만 얼굴을 비치고 있어서 그게 하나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네, 맞습니다. 하지만은 계속해서 우리 채소들이 이 잦은 비로 인해서 지금 썩 좋은 상황은 아니에요.
예, 예.
자, 구매력 역시도 굉장히 좀 활기를 띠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그에 따라서 산지에 계신 분들한테 오늘만큼은요, 좀 시세를 올릴 수 있는 출하 전략을 또 따로 준비해 주셨는데, 가장 중요한 게 출하 시에 또 부추를 어떻게 포장하느냐에 따라서 신선도를 유지하는 방법이 다르다고 합니다.
예. 그렇죠. 아, 그렇죠. 아, 그렇죠. 예, 예.
네, 오늘 좀 최상의 품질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 공개해 주세요.
아, 그렇죠.
네.
부추는 지금 대부분 품질들은 다 많이들 상향 평준화가 되다 보니까 평균적으로 좋습니다. 그럴 때 포장하실 때 뭐 습관리 가장 좋은 방법이 이 신문지를 이용한 습관리인데요. 신문지를 이제 다 참 부추를 담으시고 맨 위에 상자를 덮으실 때 신문지를 대부분 하시는데 요 비닐을 이렇게 덮으시면 상당히 물량 그 과도한 습기 이렇게 그 제거로 인해 가지고 산분성 병질을 막을 수가 있는데 그게 그런데 대부분 일꾼 하시다가 헷갈리시는 분이 있어요. 이렇게 거꾸로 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 신문지를 깔고 비닐, 신비주의로 하시면 가격이 많이 좋고요. 반대로 비닐을 깔고 그렇죠.
비닐 먼저. 네.
이렇게 깔면 물건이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유념하시고 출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경매사님 말씀은요, 비닐을 먼저 이제 이 부추에 덮이게 되면은 얘가 숨을 쉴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항상 신문지 먼저 그 위에 비닐을 덮어준다면 최상의 상태로 가락동까지 돌아올 것 같습니다.
신비주의로 가셔야 합니다. 예.
예, 신문 비닐 신비주의 좋습니다.
예.
부추는 신비주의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도요 정말 좋은 소식을 또 전해주셨는데요.
예.
네, 주말 또 산재 계신 분들 힘내서 작업도 잘하시고 잘 쉬시라고 힘낼 수 있는 이야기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짧게.
예.
네.
<laughs> 예, 하여튼 지금 오랜 지금 하절기 너무 어려운 시기를 보내다가 또 그리고 또 동절기 출하 지역 같은 경우는 뭐 여러 가지 그 지금 뭐 태풍이라든지 여러 힘들으셨는데요. 지금 가격이 좀 괜찮은데 저희가 더 노력을 해서 계속 이 시세 유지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부추 화이팅!
화이팅!
<laughs> 네. 잠시 후에 또 다른 소식 여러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